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어느 순간 모임에 나갔는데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은 느낌. 대화가 어색하고 내가 말할 때 사람들 눈빛이 잠깐 흔들리고 웃음도 가볍게 흘러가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문득 이런 생각. 왜 요즘 사람들과 대화가 어려워졌을까? 예전에는 편하게 이야기 나누던 친구들이었는데 왜 점점 거리감이 생기는 걸까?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모르는 사이에 생기는 대화의 습관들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습관들을 고치지 못하면 정말로 고독해지고 혼자 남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듣는 순간 바로 공감되고 돌아서는 순간부터 말투가 달라질 그런 내용입니다. 평생 친구가 남는 사람들과 어느 순간 혼자 남게 되는 사람들의 결정적 차이. 그 차이를 만드는 피해야 할 대화 습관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 사람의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박선호님, 나이 육십삼. 직장 은퇴 후 오래 알고 지내던 친구들과 매달 모임을 가졌습니다. 처음엔 다들 반가워하고 즐겁게 시간을 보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모임이 줄기 시작합니다. 연락도 뜸해지고 모임 날짜도 따로 공유되지 않고 마치 자신만 홀로 떨어진 느낌. 선호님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나는 늘 즐겁게 얘기했는데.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형은 말이 너무 길어. 그리고 형 얘기만 해. 형이 얘기 시작하면 우리 자리가 없어져. 그 말 한마디에 선호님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말 몰랐던 자신을 마주한 거죠. 이게 남의 얘기 같나요? 사실 많은 분들이 똑같은 오류를 반복합니다. 내가 경험이 많고 할 말이 많기 때문에 더 해야 한다고 착각하는 것. 하지만 사람들은 길고 무거운 이야기보다 가볍고 즐겁게 오가는 대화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차이가 모임에서 살아남느냐, 혼자가 되느냐를 결정합니다. 첫 번째, 항상 먼저 말하려는 습관. 연령이 올라갈수록 경험과 지식이 많아지고 어떤 주제가 나왔을 때, 아, 이건 내가 제일 잘 아는 얘긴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동으로 입이 먼저 열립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화의 첫 입을 열면 말이 길어지기 시작한다는 것. 다른 사람들의 말할 기회를 빼앗게 된다는 것. 그리고 사람들은 이런 분위기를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첫 문장의 무게가 너무 크면 대화는 자연스럽게 닫히고 맙니다. 한 모임에서 여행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누가 요즘 유럽 여행 다녀왔대라고 꺼내는 순간 한 어르신이 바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아유, 유럽은 말이야. 내가 벌써 몇 번을 갔는지 몰라. 거긴 말이야. 그 순간 어떻게 되나요? 다른 사람들은 입을 닫습니다. 대화 주도권을 뺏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친구들은 말합니다. 부담스러워. 다음엔 부르지 말자. 여기서 필요한 건 딱 한 가지. 첫 번째 말은 참는 것. 누군가 말하기 시작하면 가볍게 웃고 고개 끄덕이고 세 번째 정도에 짧게 얻는 것. 그 짧은 말이 오히려 더 깊게 오래 남습니다. 두 번째, 말의 분량을 혼자 많이 가져가려는 습관. 대화는 듣기와 말하기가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듣는 것보다 말하려는 욕구가 강해집니다. 경험이 많다는 사실이 말의 양으로 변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지금 시대는 다릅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 말을 나누는 사람이 환영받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토스입니다. 혼자 이야기하지 말고 중간에 상대에게 기회를 넘겨주는 것. 그때 너도 경험 비슷한 거 있었다고 하지 않았어. 말해봐. 자네는 어떻게 생각해? 그 이야기 궁금해. 한마디만 던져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상대는 고마움을 느끼고 그 자리에 함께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잊지 못합니다. 양보하는 사람이 결국 중심이 됩니다. 세 번째, 마무리 욕심. 대화가 끝날 때 누군가 정리 멘트를 하고 싶어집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은 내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 이 말이 나오는 순간 분위기는 얼어붙습니다. 듣는 사람은 부담을 느끼고 대화는 아름답게 끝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마무리는 분위기를 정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분위기를 만든 사람이 해야 하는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젊은 사람이 자연스럽게 마무리하도록 남겨두면 멋있어 보이고 세련돼 보입니다. 하지만 마무리까지 가져가면 권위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다음 모임부터는 연락이 줄어들게 됩니다. 친구들에게 존중받고 오래 기억되는 대화는 많이 말하는 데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적게 말하고 양보하고 남을 빛나게 하는 순간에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걸 아는 사람들은 모임에서 중심이 되지만 이걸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모르게 차갑게 밀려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 사람들은 나와 대화할 때 편안함을 느낄까? 아니면 부담을 느낄까? 요즘 연락이 줄어든 이유는 정말 우연일까? 조금만 멈춰서 생각해보면 답은 이미 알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야기한 세 가지 대화 습관. 첫 번째, 먼저 말하지 않기. 두 번째, 말의 분량 줄이고 토스하기. 세 번째, 마무리 욕심 버리기. 이걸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머리로만 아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습관이 바뀌어야 관계가 달라지고 관계가 달라져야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많은 분들의 삶을 바꿨던 대화 연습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은 내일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먼저 첫 번째 연습법. 세 번째가 될 때까지 기다리기. 모임에서 대화 주제가 나왔을 때 입이 먼저 열리려고 할 겁니다. 가슴이 벌써 뛰기 시작할 거예요. 내 이야기가 너무 하고 싶어서 마치 누가 내 이야기를 뺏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죠. 하지만 그 순간 입을 다물고 천천히 숨을 한번 들이쉬는 것, 그게 시작입니다. 누군가 첫 번째 말을 꺼내고 두 번째 사람이 이어갈 때 나는 고개를 끄덕이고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쯤 아주 짧게 앞사람의 말을 받아서 부드럽게 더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 그 얘기 정말 공감된다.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는데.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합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라며 생각합니다. 아, 이분은 말이 아니라 대화를 하는 사람이구나. 두 번째, 토스 연습하기. 토스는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 사람을 빛나게 해주는 대화 기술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이겁니다. 그 얘기 너도 비슷한 경험 있었지. 한번 말해봐. 혹은 그 부분은 자네가 더 잘 알잖아. 들려줘. 이 말 한마디만 해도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토스는 상대에게 말할 기회를 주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내 이야기를 남의 입을 통해 전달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혼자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 대화를 연결하는 사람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미경님, 나이 육십일. 친구들이 점점 자신을 피하는 느낌을 받았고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대화 시간을 스스로 녹음해 본 결과 절반 이상을 본인이 말하고 있었다는 걸 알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날부터 미경님은 말을 시작하려고 할 때 일부러 상대에게 토스를 던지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얼마 안 돼서 친구들이 말했습니다. 요즘 정말 대화하기 편하다. 당신이 있어서 모임이 더 따뜻해졌다. 이 한마디에 미경님은 울었다고 합니다. 관계는 이렇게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세 번째, 마무리 욕심 내려놓기. 모임 끝에 분위기 정리하고 싶은 욕구가 올라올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마무리의 주인공이 되려고 하면 대화는 무거워지고 사람들은 부담을 느끼고 그 자리는 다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마무리는 말하지 않는 마무리입니다. 고개 숙여 감사 인사만 간단히. 오늘 너무 즐거웠다. 다들 조심히 들어가라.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결국 관계를 남기는 사람은 말을 남기는 사람이 아니라 느낌을 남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정말 함께 있고 싶어하는 사람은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말을 나누는 사람입니다. 상대를 빛나게 하는 사람입니다. 말로 자신을 증명하려는 사람은 점점 외로워지고 말로 사람을 세워주는 사람은 평생 친구를 얻습니다. 지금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시간 가져보세요. 내가 말하면 사람들은 얼굴이 밝아지는가 아니면 조용해지는가? 내가 모임에서 중심이 되는가 아니면 어느 순간 소리 없는 벽이 되는가? 내가 말을 남기는가 아니면 좋은 공기를 남기는가? 작은 변화 하나면 충분합니다. 내 질문 하나가, 내 토스 한마디가, 내 짧은 침묵 하나가 사람의 마음을 열게 하고 관계를 다시 이어붙이고 내 인생을 다시 따뜻하게 만듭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마음속에 작은 울림이 있었을 겁니다. 그 감정 잊지 마시고 오늘 만나는 첫사람에게 조용히 부드럽게 건네보세요. 그 얘기 좀 더 들려줘. 아마 여러분의 인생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대화 습관이 가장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 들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